오늘은 마태복음 3장 13절에서 17절 봉독해 주신 말씀으로 이는 내 사랑하는 자요 이런 제목의 말씀 같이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이 말씀은 예수님의 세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시는 것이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지 간략하게 한 세 가지 정도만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우리 오늘 세례를 받으실 세례 후보자 분들에게 의미 있는 말씀 되기를 축복합니다. 세례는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이 내용은 그 자체로 상당히 문제가 많습니다. 왜 문제일까요? 우선 첫 번째로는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실 필요가 없으신데 물로 세례를 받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세례를 받지 않으셔도 되는데 세례를 받으셨다라는 것이 첫 번째 문제가 되는 거죠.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11절 말씀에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나는 너희로 회개하기 위하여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니 나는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요. 세례 요한이 요단강에서 세례를 베푸는데 세례 요한의 세례는 물 세례였습니다. 근데 물 세례를 베푸는 세례 요한이 뭐라고 하냐면, 내가 베푸는 것은 온전한 것이 아니고 앞서 이제 내 뒤에 나오실 우리 주 예수님의 그 성령과 불 세례를 위한 것을 준비하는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게 세례 요한의 고백이죠. 이 물 세례라는 거, 이 물로 씻음을 받는 시간인데, 이것은 당시에 예수님 당시 많은 유대인들이 또는 이방인들이 유대교에 들어가려고 할 때 일종의 입교 예식이었습니다. 본래는 유대인이 아닌데 이제는 하나님을 믿고 나도 유대인처럼 하나님을 섬기겠습니다 할 때 치르게 되는 일종의 언약식 같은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물을 통해서 깨끗하게 씻고 이제 나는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이 되겠다라고 결단하는 것이 그 당시 유대인들이 경험하는 물 세례였습니다. 세례 요한의 물 세례는 하지만 조금 달랐지요. 세례 요한의 물 세례는 유대교에 다시 들어갈 필요가 없는 사람들, 유대인들을 대상으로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세례 요한의 이 물 세례는 유대교에 들어가거나 또는 어떤 수도원 공동체에 들어가거나 이런 것을 위해서 거행되는 물 세례가 아니었습니다. 그렇다고 세례 요한의 이 물 세례가 조폭들이 충성을 맹세하면서 혈서를 쓰는 그런 것도 아닙니다.
세례 요한이 베푸는 이 물 세례는 앞으로 있게 될 예수님의 성령 세례와 불 세례를 미리 보여주는 세례입니다. 앞으로 예수님께서 성령과 불로 세례를 베푸실 터인데 바로 그것을 준비하는 세례이죠. 물 세례를 유대인들은 받고 유대교라는 새로운 종교 신념 체계로 들어가게 되는데, 이제 세례 요한의 세례를 받게 되면 이제 이들은 예수님, 나아가서는 하나님의 통치라는 새로운 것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이 회개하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회개하라. 세례를 받으려면 회개하라. 회개하고 이제는 내가 하나님의 통치를 받겠다 인정하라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세례를 받으려면 우리가 회개를 해야만 합니다. 회개를 통해서 지금껏 경험해보지 못했던 다른 새로운 세계를 경험할 준비를 하라는 것입니다. 새로운 세계가 열리는 그 문이 세례, 물세례라는 말이죠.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가만히 고민을 하게 되는 것은 왜 우리 예수님께서 이 세례 요한에게 물 세례를 받으셨냐라는 점입니다. 예수님은 물 세례를 받으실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죄가 있으신 분이 아니기 때문에 회개를 할 필요도 없는 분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세례 요한으로부터 물 세례를 받으셨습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예수님은 스스로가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죄가 없으신데 도대체 무슨 이유로 물 세례를 받으셨습니까? 그것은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알려주기 위함입니다. 우리가 무엇이 필요한지를 알려주기 위해서 예수님이 친히 그 일을 먼저 경험하신 것이죠. 그게 임마누엘이죠. 이 땅에 육신으로 오신 겁니다. 그 임마누엘로 오셔서 지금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성육신 되신 것처럼 우리가 왜 세례를 받아야 하는지 그 이유를 예수님이 먼저 물세례 받으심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세례는 마지막에 오늘 읽은 본문 16절과 17절에 나오듯이 성령의 임재를 이제 보여줍니다. 우리 16절과 17절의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함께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이것이 우리가 예수님의 세례를 통해서 깨닫게 되는 진리입니다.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심으로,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실 때, 그리고 그 세례를 받고 올라오실 때 성령이 비둘기처럼 하늘로부터 임하였는데, 그것처럼 우리도 이 세례를 통하여 성령의 임재를 경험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그래서 세례를 받는 거예요. 세례를 우리가 그냥 이제는 내가 교회에 다닐 만큼 다녔으니까, 교회에서 국수 좀 먹었으니까 이제 시간이 돼서 그냥 사람들이 받으라고 하니까 어쩔 수 없이 받는 게 아니고, 우리가 이 물 세례를 받는 이유는 지금 우리가 물을 통해서 세례를 받지만, 그러나 이것은 성령께서 예수님에게 임하였던 것처럼 이 세례식을 통하여 우리에게도 임하시는 것을 경험하는 자리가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의 세례는 바로 거기에 의미가 있다라는 말입니다. 성령께서 임하시는 것을 경험해야, 성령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을 경험해야 비로소 세례도 의미가 있게 되고 내가 그리스도인이 된 것이 진짜 의미를 갖게 된다, 이런 말이죠. 그래서 여기 앞에 나오셔서 세례 받으실 때 물을 얼마나 뒤집어 썼냐, 그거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어느 목사님이 나에게 세례 주셨냐, 그것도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중요한 것은 오늘 이 세례를 통해서 성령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 그 확신이 오늘 우리 모든 세례 예비자들에게 있기를 축복합니다. 세례를 통해 성령을 만나야만 이 세례가 의미 있는 시간이 된다, 이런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미신이라고 말하고 잡신이라고 말하는 무당들도 신들림을 입게 될 때 흔히 내림굿을 한다고 말합니다. 내림굿이 뭐죠? 이제 내가 내 신을 나에게 모신다, 이런 뜻이에요. 나도 나에게 신을 모신다. 그런데 이 내림굿을 하려고 그러면 이제 무당, 새끼 무당으로 준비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자기 자신을 정결하게 준비하는지 모릅니다. 몸을 깨끗이 씻고, 제가 본 적은 없어요. <laughs> 그냥 그럴 거라라고 생각을 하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몸도 깨끗이 씻지요. 그리고 자기 자신을 아주 정결하게 유지를 하지요. 불결하다 생각되는 건 다 멀리하면서 자기를 그렇게 깨끗하게 준비를 합니다. 그리고 신이시여 임하십시오, 이렇게 내림굿을 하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세례를 받는다는 게 뭐예요? 왜 성령께서 임하신다 이런 말을 합니까? 이 세례를 통해 내가 이제는 성령의 사람이 된다라는 것을 경험하는 거예요.
무당들이 내림굿을 통해서 자기 신을 자기에게 모시는 것처럼 우리는 이 세례식을 통해서 내가 이제는 성령의 사람이구나라는 것을 확인하는 시간을 갖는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은 대단히 중요한 영적인 자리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주인으로 영접을 하고 싶은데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성령이 아니고서는 내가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내가 하나님인 것을 알 수가 없다. 성령께서 우리에게 임하셔야만 우리가 그 예수님을 바로 알 수 있고 하나님을 바로 알 수 있다고 하셨단 말이죠. 그래서 오늘 이 세례 예식을 통해서 우리 모든 세례 예비자들에게 성령께서 임하시고 예수님이 누구이신지, 내게 임한 구원이 무엇인지, 하나님이 누구이신지 밝히 알 수 있는 복된 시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나아가 세례를 이미 받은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에게도 내가 받았던 예전 옛날의 그 세례가 기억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내가 지금 세례를 받기 위해 앉아있는 이분들처럼 나도 그 세례를 받기 위해 떨리는 그런 시간이 있었지. 나에게도 그런 경험이 있었지. 바로 그런 여러분의 믿음을 기억하고 다시 한번 재확인하는 시간이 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때문에 이 세례는 일종의 영적인 결혼식입니다. 신랑 되신 예수님과 그 신랑 되신 예수님의 신부인 내가 함께 만나는 시간이라 이런 말이죠. 때문에 오늘 이 세례 예식을 통해 여러분이 예수님을 모시고 무엇보다 성령을 만나는 귀한 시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이 예수님의 세례를 통해서 배우게 되는 것은 사역보다 성령이 우선한다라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우리 16절, 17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아멘. 이 성령께서 임하는 사건은 구약 성경에 이미 자주 등장하곤 했습니다. 주로 제사장이나 또는 사사나 왕이나 선지자나 때로는 어떤 장인들, 이런 사람들에게 성령께서 임하곤 하셨습니다. 이들은 각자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맡기신 사역을 감당하기 위해서 이 성령의 임재를 경험하게 됩니다. 특별히 제사장이나 왕이나 예언자들은 가장 중요한 이스라엘의 인물들이었는데, 이들은 자기들에게 맡겨진 어떤 사역을 감당하기 전에 먼저 성령의 임재를 경험하곤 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그들에게 기름을 붓기도 했지요.
예수님은 바로 그 사실을 우리에게 확인시켜 줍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 이 마태복음 3장에 예수님이 세례 받으시는 장면을 가만히 보십시오. 이 장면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참된 왕임을 보여주는 일종의 대관식 같은 장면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왕으로 오셨다라는 걸 보여준다는 말이죠. 그런가 하면 이 장면은 예수님께서 참된 제사장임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제사장이 뭐 하는 사람입니까? 저 위 하나님과 이 땅에 있는 사람들을 연결해주는 일종의 다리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이 땅에 다리가 되기 위해서 스스로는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없는 사람들에게 다리가 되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영적인 참된 제사장이십니다. 그런가 하면 우리 주님은 또한 예언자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언자는 본래 구약 성경에서 하나님의 마음을, 하나님의 진솔한 마음을 백성들에게 나누어 주는 역할을 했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이 땅에 예언자로 오셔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완악한 백성들에게 알려주는 그 귀한 사명을 감당하게 되셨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한편으로는 왕이시고 또 한편으로는 이제 제사장이 되시고 그리고 또한 예언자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감당하신 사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렇게 왕으로 이 온 세상을 통치하시고 그리고 예언자가 되셔서 하나님의 마음을 세상 가운데 나누어 주시고 제사장이 되셔서 끊겼던 하나님과 백성들 사이의 관계를 이어주시는 일을 하셨단 말이죠. 그런데 이 너무나 중요한 사역을 하시기 전에 먼저 무엇을 하셨냐? 예수님 이렇게 너무나 귀한 일들을 이제 하시려고 하는데 그것보다 앞서서 먼저 뭘 하셨냐? 성령의 임재를 경험하셨다라는 말입니다. 예수님은 세례를 통하여 요단강에서 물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심을 통하여 바로 그 성령의 임재를 경험하고 이 사건을 통해 이제 비로소 본격적인 자신에게 맡겨진 사역을 왕으로, 제사장으로, 예언자로 감당하게 되셨다, 이런 말이죠. 이게 무슨 말이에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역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교사로, 또 어떤 분은 목사로, 장로로, 집사로, 권사로, 또 우리의 삶에서는 일터에서 학생으로 또는 직장인으로, 사업체를 경영하는 사장으로, 또 가정에서 어머니로, 아버지로, 그리고 자녀로 우리 모두는 그렇게 다양한 사역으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것보다 가장 중요한 우리의 사역은 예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세상에 빛이 되고 소금이 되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세상의 빛이 되고 소금이 되기 위해서 부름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내가 세상의 빛이 되고 소금이 되는 이 사역을 맡기 전에 먼저 뭐가 필요하냐? 성령의 임재를 경험하는 일이 먼저 필요하다, 이런 말이죠. 내가 세상의 빛이 되겠다, 내가 세상의 소금이 되겠다, 내가 무엇인가를 하기 이전에 먼저 뭐가 필요한 거예요? 내가 누구냐? 성령을 통해서 경험한 게 더 우선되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우리가 항존직이 되든지 교회 직원이 되든지 세상에서 나에게 맡겨진 일을 감당을 하든지 그 일이 무엇이 되었든지 간에 그 일을 하나님의 뜻대로 잘 감당하려면 먼저 성령의 임재를 경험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러분 먼저 이 세례를 통해 성령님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시간을 갖는 겁니다. 사도행전 1장 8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내 증인이 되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그런데 증인이 된다는 이 사역, 하나님의 일을 감당을 해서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이 사역을 하기 전에 먼저 뭐가 나왔습니까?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성령이 임하시면 자연스럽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된다, 이런 말이에요. 그러니 우리가 무슨 일을 하기 이전에 먼저 성령의 임재가 필요하다, 이런 말이죠. 우리 여기 학생들도 있고 엄마, 아버지들, 할아버지들도 계시는데요. 여러분이 지금까지 어떻게 사셨든 상관없이 앞으로 내가 하나님 뜻대로 살겠다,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어 살겠다, 그러면 제일 먼저 필요한 게 그 성령의 임재를 경험하는 사건입니다. 오늘 우리 세례 예식을 통해 그것을 확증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우리 예수님의 세례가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것은 뭐냐면 내가 누구인지 그 정체성을 확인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우리 16절과 17절, 이번에는 우리 세례 후보자들만 한번 큰 목소리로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예수님께서 요단강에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고 올라오셨어요. 그 강물에 완전히 푹 적셔진 다음에 올라오시는데 그때 하늘의 음성이 예수님께 들리는 겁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다. 하늘의 음성을 들으셨어요.
예수님께서 사역을 감당하시게 될 때 왕으로, 예언자로, 제사장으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선포하시기도 하고 가르치기도 하시고 병을 고치는 참 많은 일을 하셨는데 그 길을 걸어가는 그 일이 쉽지만은 않았습니다. 참 어려웠습니다. 어려운 일도 많았고 사람들과의 다툼도 있었고 모욕도 당하기도 하고 침뱉음을 당하기도 하고 참 어려웠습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께서 그런 어려운 일을 만날 때마다 어떻게 그 모든 어려움을 이기시고 그 위대한 사역을 감당하셨을까요? 그것은 내가 하나님 앞에서 누구냐, 내가 하나님께 누구냐라는 이 정체성을 확인함으로 가능했습니다. 세상에서 수없이 많은 소리들이 들렸습니다. 내가 잘할 때는 와, 멋지다, 너무 멋지다, 우리 예수님 멋지다라는 칭찬이 있었지만 내 모습이, 예수님의 모습이 자기들에게 마음에 들지 않으면 손가락질을 하고 비난을 하면서 예수님을 욕하고 때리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세상이 나에게 칭찬하거나 인기를 주는 그런 소리에 귀 기울이지 않으시고, 때로는 나를 비난하는 소리에 귀 기울이지 않으시고, 우리 주님이 기울이신 음성은 하늘 아버지의 음성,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다. 이 음성에 우리 주님은 귀 기울이시며 그 길을 걸어가셨습니다. 오늘 세례를 받으시는 여러분, 그리고 이 세례에 동참하기 위해서 찾아오신 모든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가 걸어가는 걸음이 바로 그런 걸음입니다. 사람들이 나를 향해서 뭐라고 말하든지 때로는 나에게 잘한다고 칭찬해줘도 우쭐댈 필요 없고, 나를 향해서 손가락질하고 비난해도 너무나 우리가 쉽게 좌절할 필요도 없습니다. 우리가 들어야 할 음성은 세상의 음성이 아니고 하늘 아버지의 음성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향하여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내가 누구냐, 예수님은 세례를 통해 그걸 지금 보여주시는 거예요. 세례를 받는 나를 향하여 우리 주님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여 하나님께서 들려주신 하늘의 음성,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가 기뻐하는 자다라는 그 음성이 오늘 세례를 받으시는 여러분 모두에게, 그리고 이미 세례를 받으시고 세례를 재확증하기 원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분들에게 동일하게 들려지는 음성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딸이요 내가 이 기뻐하는 자로다. 그 음성이 평생 우리의 걸어가는 걸음 가운데 들려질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분, 세례 받으시면 이제 이 음성 들으시는 거예요. 넌 내 거야. 하나님이 그 이야기를 하시는 겁니다. 오늘 세례 받으시면 이제 여러분 절에도 못 가요.
점 보러도 못 가요. 운세 이런 거 볼 생각도 하시면 안 돼요. 오늘 나의 바이오 리듬이 어떤지 이런 거 체크할 필요도 없어요. 이제 여러분은 하나님 겁니다. 한번 전체 한번 따라해 보십시오. 나는 하나님 겁니다. 오늘 이 세례를 통해서 여러분은 경험하시게 될 겁니다. 아, 나는 하나님 거였구나. 넌 내 거야. 말씀하시는 우리 하나님의 하늘 음성 들으시는 이 세례식과 그리고 여기 함께 모이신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바로 그 음성을 듣는 것이 세례의 이 잔치란 말이에요. 이게 얼마나 중요한 자리입니까? 세례를 받으시는 분들에게는 너무 특별한 날이고, 또 축하하고 미리 세례 받으셨던 분들, 나의 세례를 기억하며 그렇지, 내가 걸어가는 걸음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걸음이지. 우리 주님의 그 들으신 그 음성, 이는 내 사랑하는 자요 내가 기뻐하는 자다. 이 음성이 우리 모두에게 확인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